원의 식을 정리를 합시다. x제곱에 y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더하기 사는 일. 그래서 영 콤마 이 반지름 일에 외접하고, 지금 여기가 영 콤마 일 때 이런 원의 중심의 좌표가 P가 되는 거고,
네.
그 다음에 여기는 X축이 되는 거고, 그럼 P가 외접하니까 원이 커지면 P가 좀 원이 이렇게 생길 테고, 작으면 여기 생길 테고, 그럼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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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상되는 포물선의 그림은 이런 느낌을 가지겠죠.
음.
원을 굳이 여러 가지를 그려보지 않아도 포물선이 지나가는데 어디까지의 거리랑 어디까지의 거리가 같고 뭐 이야기를 할 거 아니야. 자, 그럼 그림에서 찾아보고 수식으로 다시 한번 찾아볼게. 얘는 여기서까지의 거리는 뭔가 정해져 있, 좀 뭔가 규칙적인 것 같아.
네.
여기서까지는 R인 거고 여기는 일인 거지.
네.
근데 여기서까지는 R인데 여기까지 거리랑 접선, 접점까지 거리가 같은 게 원이니까 아, 뭔가 허전해. 위에는 R 더하기 일인데 여기는 R이야. 어떡하지?
밑에 줄.
얘가 준선이 아닌가 봐. 그러면.
네.
그래서 밑에 일만큼 아래쪽 X축 아래에다 준선을 이렇게 그려준다 그러면 오, 왠지 맞는 것 같아. 여기를 준선이라고 보면 포물선에서 오, 얘가 초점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 준선까지 거리랑 점까지의 거리가 같아요. 아, 그림에서 보니까 얘가 초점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를 지나는데 음, 꼭지점이 X축이 아니야. 점선으로 볼 때. 그래서 영, 자, 여기가 영 콤마 이니까 여기가 영 콤마 일이겠지.
네.
영 콤마 이분의 일을 지나는 영 콤마 이분의 일을 꼭지점으로 하는 포물선이고, 준선은 음, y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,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분의 삼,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분의 삼. 왠지 맞아떨어지는 이런 포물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분의 삼이고 y 방향으로 뻗어나가니까 x제곱은 사 곱하기 이분의 삼에 음, x, 아, y라고 적으려 했는데 위로 이분의 일만큼 올라갔네.
네.
아, 그러면 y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음.
좌표는 일단 여기가 영 콤마 이가 되어서 a, b, a 마이너스 b 하게 되면 영 마이너스 육십칠의 일 번 맞죠? 이렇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그림으로 아예 안 그리고 아예 안 그리고 P점의 좌표를 x, x, y라고 생각을 하면 어떤 풀이가 가능할까?
네.
자, 이거는 그림으로 푸는 첫 번째 방법. 나는 그림 그리지 않겠소. 원에 접한다 했으니까 원에 여기서 원의 접점까지의 반지름 표현해 보면 x, y에서 영 콤마 이까지의 거리 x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루트 씌운 거죠.
네.
여기에다가 여기에서 일만큼 뺀 게 반지름이죠.
네.
얘랑 여기서부터 x축까지의 거리잖아. 얘는 y 값의 차이죠.
네.
그냥 절대값 y 이런 형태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위쪽에 있으니까 절대값은 없이 그려봅시다. 수식으로. 그럼 일 넘겨서 제곱하면 되겠네.
네.
x제곱에 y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더하기 사는 넘어가서 제곱하게 되니까 y제곱에 이와이 더하기 일이 되겠다. 그러면 이거 없애고 한쪽으로 다 보내면 x제곱은
육와이 마이너스
육와이 마이너스 삼. 자, 얘 약분 전개하게 되면 얘도 육와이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죠.
마이너스. 네.
같은 맥락으로. 어, 식으로 정리했더니 세 줄, 그 다음에 그림 그리고 나서는 뭐 대충 한 줄 이런 차이. 그 다음에 잘 알아야 되는 자체 기본적인 내용.
음.
답은 일 번이었나요?
네.